단비야, 단비야, 여명이 밟고 오는데, 응? 여명이 밟아 오는데. <laughs> 단비, <laughs> 니 잠 한번 깨워줄까? 골치 아프게 잠 한번 깨워줄까? 꼬르륵 꼬르륵. 질문 한 개 낼게. 니 잘 골라라. 알았나? 알았나? 응? 알았나? 니 신부감 이야기다. 니 신부감. 응? 단비야, 잘 골라. 어, 윗마을에 신부, 니 신부감이 A, B, C, D가 대기 중인데 그 신부들 품성이 이렇대. 응? 자, 할배 잘 듣고 잘 골라라. 평생 고생 안 하려 하면은. 자, A라는 신부 먹는다? 품성이다, 품성. A라는 신부, 신부 품성이 이래. 먹는다, 챙긴다, 숨는다. B라는 신부 품성은 훔친다, 때린다, 잘 간다. 품성이 그렇고, C라는 신부 품성은 마신다, 피운다, 상한다, 상한다. 그렇고, D라는 신부는 <laughs> 믿는다, 아낀다, 듣는다. 어? 단비처럼 잘 듣는다. 그래, 잘, 잘 찍어라 봐라. 잘 찍어. 응? 밥 먹고 또 욕하지 말고, 응? 잘 싸고, <laughs> 기름 막아보나. 잘 싸고 또 욕하지 말고, 응? 알았나? 할배 말이 듣기 싫다. 귀를 세려 막아보노. 어? 귀를 왜 막냐? <laughs> 니는 그래 몇 번 할기고 몇 번 찍을 끼고 몇 번, 몇 번, 몇 번. <laughs>